안녕하세요. 수영입니다. 시인 할매라는 작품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. 시인 할매는요, 까막눈 할머니들이 생애 처음 한글을 배우게 되면서 서툴지만 아름다운 시를 써내려가는 과정을 담은 다큐멘터리 영화입니다. 저 역시 영화를 보면서 굉장히 많은 힐링을 받고 또 눈물이 났는데요. 여러분들도 그 감동을 함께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저와 그리고 여러분 모두를 위로하는 시인 할매 2월 극장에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. 도서관의 책을 거꾸로 꼽던 어매가 글을 배웠습니다.
시는 써라고면 깜이 갖고는 그냥 멍 갖고는.
인생의 사계절을 지나 이제 시를 짓습니다.
어리서 아리 보면서 해본 게 재미가 있어요, 있기는.
주름진 인생과 순수한 마음을 담아 뒤늦게 시작된 시집살이.
시 만들고 한 거 하나도 없어. 힘이 다 들어야 돼. 그 글 쓴 것도 얼마나 힘들어.
80이 넘으셔서 그 응어리 진 것들을 풀어낼 수 있다는 게 전 너무 감사했어요.
삶을 노래하고 세월을 읊는 할매들.
너무 이쁘게 잘 그렸어.
뭐 이렇게 우냐?
그러게. 미안해.
토닥토닥 우리를 위로하는 시확행 무공해 힐링 무비.
선산이 거기 있고 영감도 아들도 다 거기 있는께 고구마라도 캐서 끓고 와야 한디 감나무까지 다 감아 올라간 칡넝쿨도 낫으로 탁탁 쳐내야 한디 내년에 농사를 질랑가 안 질랑가 몸뚱이가 모르겠다고 하네.
시인 할매 2월 5일 당신을 위로하는 인생의 시 한 편을 만나세요.